밥 잘 먹네.
응.
고양이 잘 먹어.
공인 사장 먹기라고.
어, 잘 먹네.
얼마나.
음. 몇 살 됐어, 엄마? 몇 살, 몇 살? 몇 살?
사연 마이라.
4년 만이야?
사연 마이.
4년 만이야?
하면,
어이구.
내가 팔순에 갈 때가, 새끼 금방 나놓고 그런 거 봤어.
어. 어.
그래 하면 사연 마이인데.
음. 밥 잘 먹네. 엄마 친구네, 엄마 친구.
하면 꼭 사연 마이야. 참 오래 사.
음. 음. 엄마 고양이보다 더 오래 살아야 되는데.
에이,
고양이보다 오래 살으라고.
공이가 참 오래 사네요.
엄마가 더 오래 살으라고.
공이 그렇게 오래 안 사는데.
밥 잘 먹네.
고양이가 어딨어?
여기 있잖아.
내가 노 에이,
제가 와서 어머니. 제가 와서. 낯선 사람이 와서.
자, 먹어, 빨리.
나 전화 못 받아.